안녕하세요. 현대참선원의 이난국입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에 마음에 대해서 참 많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설명을 같이 나눴었는데요. 어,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거는 단어로 우리가 정의를 딱 내릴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것들이 사실은 아닙니다. 많은 단체들과 많은 종교에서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또 학문에서도 마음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지만 그게 우리가 아는 입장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언어와 어떤 여러 가지 한계점에 꼭 부딪히게 되더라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스스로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래도 체계화된 어떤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몸소 어, 경험을 해 보실 때 아, 과연 마음이라는 것이 어떤 걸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마음이라는 건 이렇게 치료를 했을 때 사라지는구나, 그러면 원래 마음이라는 건 없구나를 경험하시는 데까지는 사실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우리가 어, 처음에 공부를 무문관 수련을 들어오셔서 잠시 하는 그런 수련은 어떤 공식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칙 연산을 어, 우리가 아는 거 외우는 거 정도밖에는 안 되는 그 공식을 풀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을 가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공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삶 속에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그 문제를 풀어보고 하면서 시간이 충분히 익어질 때 정말 자기 마음의 관념과 업습이라는 게 무엇인지 서서히 머리로 알았던 것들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하나로 되어지는 거. 그럴 때 여러분 스스로 그 자리에 놓이는 것이 아, 마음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면 어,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어요. 마음이 무엇입니까? 마음이 뭐 있습니까? 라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사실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모로 세워도 마음이고 우로 세워도 마음이고 무너뜨려도 마음이고 굴려도 마음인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보는 것이 마음이라 해도 맞고 보는 것을 마음이 아니라 해도 맞고요. 마음이 있다 해도 맞고 없다 해도 맞는 것이 마음이에요. 결국 이 말도 어, 모순된 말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저 하늘에 있는 구름은 바람에 의해서 조건으로 만들어지지만 그 구름이 있다고 해도 맞고 그 구름이 흩어져 버리면 그 구름의 형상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없다 해도 맞는 것처럼 마음은 생겨났다 머물렀다 사라졌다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머리로만 알려고 하신다면 끊임없이 책이라던가 아니면 종교단체에서 끊임없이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머릿속의 정보는 마음에 대한 것이 충분히 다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아는 걸로만 우리가 지나쳐 버리면 그 정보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잘못된 관념과 어떤 방법으로 마음이라는 거를 바라봐 버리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무엇이 옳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경험할 수 있는 시간, 그것을 현대참선원에서는 아주 체계적 방법으로 우리 지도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을 맞이해서 제가 이천십육 년 동안 이천십육 년에 여러분들하고 어, 마음에 대해서, 그 다음에 마음법과 이제 신의 법, 이걸 가지고 해봤었는데요. 부족했던 점도 많이 발견하게 됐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어떤 것이 과연 더 나은 그 공부의 방법이 될까도 많이 우리 그 지도자분들하고 선사님과 충분히 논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 개편을 한번 해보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늘 설명을 드릴 때요, 마음이 온전하게 크고 깊고 넓은 상태에서 신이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기의 어떤 그 타고난 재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큰 그, 어, 대승불교의 보살도고 홍익인간의 삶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이 부분이 사실 쉽게 잘 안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부분을 이천십칠 년부터는 좀 더 공부를 체계적으로 더 분석력 있게 쪼개서 시간을 더 많이 갖는 프로그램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 삼각형이라는 거를 제가 자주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탄탄한 이 마음이 우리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우리가 신이라는 자기 재능이 올라갔더라면 정말로 이게 아름답게 쓰일 수 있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 우리가 아직까지 공부가 덜 된 상태, 나, 자, 그거는 누군가가, 어, 판단해 주기 이전에 자기 자신이 가장 잘 아는 부분이에요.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그래서 이 마음이 얼마나 세상에 긍정적이고 두루 넓고 깊은가, 그 부분을 우리가 많이 부족해진 상태에서 이 마음은 요만한데 신의 법이 이만큼 올라가면 결국은 그 우리 스스로 업에 놓이게 된다라고 수없이 설명을 하고 하지만 우리 이것이 쉽게 잘 되지 않는, 그래서 이번 이천십칠 년도는 이쪽 팔십 퍼센트 가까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현대참선원과 같이 하면서 정말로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체득해서 어, 놓여지고 black and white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각자 타고난 코드가 무엇인지 물어보기 이전에 스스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한번 가져보고 진짜 되는 공부에 최선을 다해서 수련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세상을 알아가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과 더불어서 한번 해보고자 하는 그런 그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다 마치고 났을 때 우리가 앞전에 했던 타고난 그런 나의 그 신적 재능이 무엇인가, 이 부분에서는 이것이 충분히 다 갖춰진 조건에 의해서 정말 이분한테 어떤 신의 그 재능이 어, 들어갔을 때 잘 쓸 수 있을 것인지, 그런 분들이 잘 되신 분들한테는 선사님이 어, 판단하셔가지고 특별 수련으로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음, 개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하는 이야기지만 이 마음, 이 신의 자리와 이 마음에서는 여러분들의 관념으로밖에는 세상을 보는 눈이 사실은 없어요. 어린아이 입장에서 볼 때 부모님들의 잔소리가 늘 잔소리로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 기준과 생각에 그것이 옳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씀이 잔소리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미 부모님은 인생이라는 거를 통해서 살아보니 그 시점에 그 아이가 가졌을 때는 요렇게 하는 게 더 나을 텐데 그 부족한 모습이 안타까워서 아이한테는 그게 잔소리로 들어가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어, 그것이 옳다라는 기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잔소리 아니면 우리 엄마는 이래 우리 아버지는 이래라는 자기만의 관념으로 뚜렷하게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면 어, 어떻게 보면 사춘기를 지나고 하다 보면 왜곡된 길로도 갈 수 있고, 그러면 그 부모는 그걸 안타까움으로 또 바로 수, 바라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련을 진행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끊임없이 강조할 수 있는 게 어떤 바른 마음가짐, 인성의 자리, 진짜로 세상을 아름답, 아름답게 보고 긍정적으로 보고 타인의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큰 수행자들이 되기를 많이 바라는 마음으로서 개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수행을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요 점을, 개편된 점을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전화를 주시면 저희 그 상담원하고 충분히 상담한 이후에 그리고 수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참고하셔서 이천십칠 년에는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꿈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여러분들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수행자이기 이전에 따뜻한 사람, 그 다음에 사랑이 충만한 사람으로 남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